큰일 났어 이러면서.
이거 하면
너 어차피 못 본다 이러면서 엄청 유치하게.
아, 다 같이 보지 마. 21살 때 여자친구가 생겼었는데 큰 누나가 나한테 택배로 기가 막힌 선물 하나 보냈대. 콘돔 한 박스가 온 거야.
남자친구 만난다고 하면 동생을 데리고 가라고 했단 말이야. 손을 잡고 막 이렇게 안고 하면 바로 엄마한테 가서 말해.
어. 말해? 너 나중에 줄 테니까 너 PC방 가서 좀 늦게 와라. 지금 집에 뭐 여자친구 데리고 왔다. 했는데 그 연락이 왔어. 근데 나는 어린 마음에 그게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몰랐어. 아, 장난쳐야지 이런 생각에 친구들 약속 있어도 다 째고 그냥 일부러 문 개세게 열고 들어가면은 맨날 맨날 어쩐지 어 안녕하세요 이러고 막 거기서 막 거실에서 막 컴퓨터 게임 개 크게 하고 그랬어.
네, 우리 집은 TV를 엄청 많이 싸웠단 말이야. 그거 알지? 이거 센서 있으면 앞에 이렇게 가리는 거 많이 했지 않아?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나 맨날 가리고 보지 마라 이러면서 화면 다 가리고 그래서 너 어차피 못 본다 이러면서 엄청 유치하게.
아, 다 같이 보지 마, 다 같이 보지 마.
아, 맞아.
아, 언니 진짜 내가 10초 셀 테니까 비켜라 이러면서 19, 8, 7 이거 다 셌는데 언니
근데 너가 게임을 잘 못해.
게임을 못하는 게 아니라 나 하나도 안 지켜줬잖아.
아, 그래?
하루에 엄마가 40분만 하라 그랬는데 언니 한 3시간 하고 나는 엄마 오면 했잖아.
진짜?
우리 형이 이제 여자친구가 있었어, 고등학교 때. 딱 마주치면은 일부러 막 어, 형, 하면서 형 용돈 좀만 주면 안 돼? 하면서 약간 여자친구 막 눈치 보면서 그러면 형이 표정으로 막 이거 하면 <laughs> 하지 마. 5천 원만 주면 안 돼? 그러면 형이 웃으면서 알았어 5천 원 주고 집에 가면 한 3대 맞고.
집에서 학예회를 열겠다고 해서 막 벽에다가 막 학예회 붙여놓고 막 리본 들고 막 이렇게 하고 막.
맞아. 나, 맞아. 맞아. 나 리본 들고 이렇게 찍은 사진 있어. 아, 이렇게 찍은 사진 있어.
셋째 동생이 있는데 걔가 유치원 때 나랑 남동생이랑 산타가 아, 엄마 아빠라고 막 증거를 들이밀면서 산타 편지 받지. 그거 아빠 글씨체라고 막 굳이 굳이 걔 동심을 파괴하려고 막 노력을 했었어.
아.
너 누나님들은 안 그러셨어? 누님들은?
우리는 산타가 없었어.
본가에 내려가서 형이랑 같이 있다가 올라가야 되는데 내가 옷이 없어 갑자기. 내가 빨개 벗고 갈 수도 없잖아. 그래가지고 옷 어딨지? 그러면 형이 입고 약속 나갔대. 난 기차 타러 가야 되는데. 그럼 기차 타고 가면은 어느 날 프로필 사진에 내 옷을 입고 프로필 사진이 돼 있어.
새벽 1시인가? 이제 화장실에 손 씻으러 가는데 변기통에 누가 이러고 누워있는 거야. 제발, 제발 우리 누나 아니었으면 이렇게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우리 큰 누나가 뚜껑을 덮고 이렇게 자면 모르겠는데 열고 잤어.
우리 누나가 아니어라. 누나였어? 어떡해. 많이 많이 아, 그거 토하다 잠든 거. <laughs> 네 명이에요? 이런 거 엄청 많이 들어.
아, 맞아. 맞아. 나는 3명인데도
네 명, 그치? 세 명도 많으니까.
내 얼굴에 머리만 기른 게 작은 누나였어. 야, 너 권유진 동생이지? 이러는 거야. <laughs> 그래서 네 맞아요.
아, 진짜? 아, 네네.
<laughs> 그러니까 누나한테 그 친구들이 아, 막 터지면서 가는 거야.
쫄았어, 쫄았어. 왜? 동생이 웃겨?
중학생 때 언니랑 안경 끼고 같이 지하철역 내려가는데 어떤 외국인이 올라오면서 막 Are you 쌍둥이? 막 이래가지고 <laughs> 심지어 이렇게 에스컬레이터가 이렇게 가는데 그 외국인이 이렇게 올라왔어. 쌍둥이? Yes! 이렇게 내려왔어.
통금 시간 뭐 지킬 나이 다 지났는데 항상 지키더라고. 지킬 때마다 마음이 아파. <laughs> 들어오지 마, 집에.
쌀이랑 라면 살 수 있는데 나 돈은 안 빌려줄 거다. 알아서 열심히 살자. 잘 살 거잖아.
사랑해, 사랑해, 사랑한다, 사랑한다. <laughs> 사랑해, 사랑해.
결혼 안 할 거면 나랑 같이 살자.
언니가 이 말을 되게 자주 해요.
맞아요.
응.
같이 있으면 심심하지 않을 것 같아.
아, 월세 내주면 평생 친구하자.
누나가 거짓말을 쳤다가 많이 걸렸어. 엄마는 다 알아. <laughs> 적당히 해, 적당히.
형. 나 중학교 때 너무했잖아. 그것 때문에 지금 10년이 지났는데 우리 이제 화해 좀 하자. 내가 이제 24살이 됐어. <laughs> 내가 중학생이고 형 고등학생인데 당시 이렇게 슬라이드 폰에 되게 친구들이 보내준 영상이 몇 개 있었어. 그 야한 영상이 몇 개 있었는데 그거를 우리 형이 그걸 본 거야. 내 갤러리에 그게 있는 거를. 네가 내 동생이기가 부끄럽다. 너무 막 더럽다. 너는 쓰레기다. 너는 뭐 변태다. 막 이런 식으로 인격적인 모독을 하는 거야. 중학생한테. 나는 어린 마음에 얼마나 상처받았겠어. 근데 얼마 뒤에 형 노트북을 봤는데 되게 질이 안 좋은 게 있는 거야. 막 과외 선생님이 있고 막 <laughs> 옆집 누나가 계시고 그러는 거야. 그래서 나 진짜 너무 어이없는 거야. 나는 적어도 사랑하는 사이였어. 아직까지 그 이후로 말을 안 해.
그게.
그거는 나 형이 좀 제대로 대국민 사과했으면 좋겠어. 지금 더 더러운 거 보면서 씨.